클린스만은 2월 18일 독일 언론 슈피겔과의 전화 인터뷰에서 2023 AFC 카타르 아시안컵을 성공이라 평가했다.
경기 측면에서 봤을 때 아시안컵은 성공적인 결과이며 절대 포기하지 않는 정신을 한국에 불어넣었다. 대표팀 감독에 부임하고 요르단과 준결승까지 13경기 무패라는 결과를 냈다. 좋은 점과 긍정적인 부분들이 많아 앞으로 코앞에 다가온 월드컵 예선을 준비하는 게 지금으로서는 가장 중요하다라고 했다.
전술 준비를 책임졌던 안드레아스 헤어초크 수석 코치는 오스트리아 매체 크로넨 자이퉁에 기고한 칼럼에서
아시안컵에서 좋은 성적을 거둔 후 나와 클린스만 감독은 한국에서 계속 좋은 일을 벌일 것으로 생각했다. 정몽규 협회장도 우리를 계속 지지해줬으나 거센 압박에 굴복할 수밖에 없었다. 팀 정신에 영향을 미치는 싸움이었고 몇 달 동안 공들인 부분이 불과 몇 분 만에 무너졌다고.
패인을 선수들에게 돌렸다. 분석관으로 합류한 마크 포더링햄은 더 선을 통해
스코틀랜드에서 인정받지 못하던 나를 클린스만 감독이 불러줬다. 그에게 모든 정보를 제공하는 역할을 맡아 정말 감동적인 시간을 보냈다. 클린스만 감독을 존경하며 그와 함께 기회가 또 주어졌으면 한다라고.
클린스만호의 스태프들은 떠났다. 이제 흐트러진 대표팀과 재건해야 하는데 원인을 제공한 정몽규 협회장은 퇴임 요구의 사선 도전으로 우회적 회피를 하며 이전 선거에서 낙선했던 AFC 집행위원 선거에 단독 입후보했다. 계속 수장직을 이어가려는 정몽규 협회장은 경찰의 수사를 받게 됐다.